안녕하세요. 갤러리하우스 강기훈 과장입니다. 오늘 안내드릴 매물은 여주시 매룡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드릴 텐데요. 먼저 빠르게 분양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대지는 백삼십사 평이고요. 건평은 일, 이 층 총 삼십오 평으로 나와 있고요. 경량 목구조로 건축된 집입니다. 기반시설로는 벌크형 엘피지와 지하수, 개별 정화조를 사용하시게 되겠고요. 주차는 지상주차까지 두 대 가능합니다. 분양금액은 사억 천만 원으로 책정되어 있습니다. 이 전원주택단지는 이미 거주하시는 세대도 다수 계시고 비어있는 필지도 건축해서 분양할 예정이기 때문에 세대가 어느 정도 늘어나면 추후에 상수도로 전환될 예정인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실내외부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외부 조경입니다. 앞마당 잔디 식재 잘 되어 있는 모습과 텃밭 공간 따로 마련해 놓은 모습이고요. 텃밭 가꾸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어린 자녀와 함께하는 텃밭 가꾸기 체험 등 여러 면에서 활용 가능하다고 보여집니다. 현관 전 입구 쪽에는 거실로 진출입하기 용이하도록 합성 데크로 시공된 모습이고 현관 위로 포치 공간 잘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전실 공간은 신발장 띄움 시공과 중문 삼연동 슬라이드 도어 시공되어 있고요. 전신 거울 있어 활용도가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문 지나서 오른쪽 거실과 주방 공간인데요. 거실 먼저 살펴보시면 이면창 시공된 모습이고 거실에서 외부 합성 데크로 진출이 가능하여 동선 확보 잘 되었고요. 바닥은 강마루와 천장 시스템 에어컨 자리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엔 에어컨은 아직 빌트인 전이지만 기본 옵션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상부 전체 매립 등을 통하여 심플함을 최대한 살린 모습이고요. 아트윌 자리에 타일로 고급스럽게 마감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느낌의 깔끔한 전원주택입니다. 이어서 주방 공간 보시겠습니다. 십일자형 구조로 나온 주방의 모습이고요. 의자 여섯 개를 두어도 충분히 넓은 광폭 아일랜드 식탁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이면창이 시공되어서 환기와 채광에 용이하겠고요. 삼 구 하이라이트 쿡탑, 후드 기본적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빌트인 냉장고 두 대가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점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주방은 모두 한샘가구로 시공되어 고급스러운 소재로 마감되었습니다.
다음은 다용도실 보시겠습니다. 주방 옆에 위치한 다용도실은 넓은 공간과 별도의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고요. 환기창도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 왼쪽 끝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샤워 파티션, 환기창까지 잘 마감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어서 욕실 왼쪽 편에 위치한 일 층 방인데요. 채광 환기창 적당한 크기로 잘 시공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방 사이즈 작지 않게 적당히 나왔다고 말씀드리고 별도의 드레스룸에는 시스템장이 잘 짜여 있는 모습입니다. 계절별 옷 수납하시는데 무리 없어 보이는 공간 잘 확보되어 있습니다. 이제 이 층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올라와서 우측에 이 층 욕실입니다. 해바라기 수전 설치되어 있고 그 안쪽으로 샤워기가 한 개 더 비치되어 있는데 저 공간은 욕조 공간으로 욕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욕실 공간 굉장히 크게 잘 나온 모습입니다. 계단 정면으로는 첫 번째 방입니다. 채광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오른쪽에는 붙박이장이 잘 시공되어 있습니다. 방 사이즈가 작지 않은 편인데 그 앞으로는 별도의 썬룸 공간이 있는데요. 방과 썬룸 공간 사이에 사연동 슬라이드 도어로 마감되어 있기 때문에 취향껏 공간 활용할 수 있도록 신경 쓴 모습입니다. 지금 영상엔 없지만 썬룸 공간에서 자바라 계단을 이용한 작은 다락 공간이 추가적으로 시공될 예정인데요. 넓진 않기 때문에 팬트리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계단 왼쪽 두 번째 방입니다. 역시나 채광 환기창 시공되어 있고요. 방 크기는 일 층 방과 비슷한 크기로 자녀들이나 손님방으로 쓰시기에 적당한 크기로 나와 있습니다. 끝으로 테라스 공간입니다. 첫 번째 방과 두 번째 방 모두 테라스로 진입 가능한 형태로 나와 있기 때문에 테라스의 활용도가 높아 보이고요. 또 영상엔 없지만 썬룸이 따로 시공될 예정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주 매룡동에 위치한 전원주택 알아봤는데요. 주변 교통정리 한번 안내드리겠습니다. 여주 아이씨와 여주역이 자차 팔 분이고요. 여주 시내와 여주 이마트는 자차로 오 분입니다. 초등학교와 고등학교는 자차로 칠 분 내 위치해 있고요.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도보로 갈 수 있는 버스 정류장 십 분 내 위치해 있습니다. 네, 오늘 안내는 여기까지고요. 더 궁금하신 점은 별도로 문의 주시면 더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